통밀식빵 경제적인 패키지 고단백, 저당, 고식이섬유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선택. 점심에 간단하게 건강한 한 끼를 원했는데 통밀식빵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져온 제품은 널담 뉴트리션 통밀식빵입니다. 고단백, 저당, 그리고 식이섬유가 가득하다고 하더라고요. 직접 먹어봤는데 정말 부드럽고 식감이 좋았어요. 원재료가 건강하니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고요. 특히 비타민과 미네랄도 포함되어 있어서 영양까지 챙길 수 있더라고요. 간편하게 아침 대용으로도 좋고 샌드위치로 만들어도 훌륭해요. 덕분에 건강한 한 끼를 쉽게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건강을 챙겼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 퇴근 후 간편하게 간식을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어요. 바로 널담 고단백 배꼽 베이글입니다. 플레인, 크랜베리, 흑임자, 바질 4가지 맛인데 저당 비건 식물성 베이글이라 건강에도 좋더라고요. 첫 한 입을 먹어봤는데 쫄깃한 식감이 정말 일품이에요. 특히 크랜베리 맛은 상큼함이 가득하고 흑임자는 고소한 매력이 넘쳐요. 이제 간식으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맛있고 건강한 선택을 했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 퇴근 후 간식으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이걸 가져와 봤습니다. 널담 고단백 저당 통밀 스콘 3종인데요. 레몬 얼그레이, 다크 초콜릿, 딸기 마카다미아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한입 베어 물어봤는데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특히 레몬 얼그레이는 상큼함이 가득하고 다크 초콜릿은 진한 초콜릿 맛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딸기 마카다미아는 견과류의 고소함과 딸기의 달콤함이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단백질도 높고 당도 낮아서 건강한 간식으로 제격인 것 같아요. 덕분에 오늘 저녁 간식 걱정을 덜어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맛있는 간식을 찾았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